홀수kill 치킨 먹기. top 텐까지 kill 서로 말해주면 안 되고, 그 다음에 top 텐부터 몇 kill인지 kill 공유 가능한데, 치킨 먹었을 때 홀수여야 되고, 치킨 먹으면 각방 삼천 개. 마지막에 이제 계산했는데 짝수야.
어.
만약에 team kill하면 홀수 되잖아요. team kill에서 치킨 먹으면 그 사람이 육천 개 다 몰빵 가져가는 거래요.
뭔 소리고? 설명을 해, 임마. 똑바로 해라 임마.
우리가 십일 kill이면 홀수야 짝수야 임마.
홀수 임마.
그러면은 전마 잡으면 몇 kill이 돼? 십일 kill에서 십이, 십이 kill 짝수 실패죠.
십이 킬 되지. 짝수. 그래.
그러면 team kill을 해서 먹으면 몇, 몇 kill이 돼?
아, 십삼 킬.
그러면은 한 명이 몰빵, 그 사는 사람이. 오케이? 육천 개.
어, 알았다. 음, 예.
저는 서로가 행복할 수 있을 거라 생각해요 형님. 진짜 인정하시죠?
음, 난 지금 욕심 없어. 각방 이천오백 개 추가. 그럼 총 오천오백 개. 이해했지?
몰빵이면 한 명 만천 개예요?
어. 그러니까 봐봐, 욕심 낼 필요가 없는 게 짝수를 만들어.
네.
아니 이거 우리가 욕심 낸다고 그 맞춰진다고 되는 게 아니고, 아니구나.
그러니까 kill당 미션은 치킨만 먹으면 되긴 해요.
아. 자, 봐봐, 홀수를 만들어. 그 다음에 마지막 딱 두 명 남겨놔. 이 대 이 돼. 어? 그럼 두 명 잡으면 어떻게 돼? 홀수 된 거지.
네, 맞아요.
그래. 그렇게 먹으면 되잖아. 어렵니?
Good, very good. 계산 역시 대졸. 어디로 갈 거면 찐따방?
뭐? 각자 하는 거 아이가?
우리 팀이에요 형.
어, 알았다. 아, 진따만 가자.
A동. 오케이. 형 이게 나눠서 가져갈 수 있는 거라니까 미션이.
음, 그러니까 알았어.
그러니까 마지막에 치킨 먹을 때 홀수만 딱
나 진짜 삐져. 나 진짜 나는 선언할게. 나는 팀 kill 안 할 거야. 음.
들어오면 왼쪽에 에케 남고.
아, 씨발!
물짜장 괜찮아요?
아니, 어떤 새끼야, 이거 오자마자 부를까? 뭐야, 이 새끼?
자, 한번 일 템 벌스 일 템 벌스 씨씨
씨씨?
반대 에이씨씨
씨씨?
에이씨씨 씨씨티비.
뭔데, 그게? 아, 빨리 별거 다 쳐, 쳐죽이네. 씨씨 이기라라.
음, 늙어서 씨씨 무빙 못하죠?
나할래?
어디 A동으로? 아, 계단으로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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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살짝 있다니까.
방금 나갈래 한 거 아니에요?
자, 저,
아니 방금 나갈래라고 한 거 아니에요?
조용, 조용.
그니까 방금 형님 말씀하신.
아, 바깥발, 바깥발! 빼자!
오케이, 우창으로.
아, 빨리 좀 새끼.
<laughs> 뭐, 뭐 필요해요? 뭐
롤 하나 추가 스무 명 남았을 때 홀수 짝수 변경 가능.
하면 나도.
형님 스무 명 남았을 때 홀수 짝수 변경 가능하대요.
짝수, 짝수가 좋아. 제 십일 분
짝수요? 그러면 스무 명 남았을 때 말해서 바꿀게요. 짝수로. top 텐까지는 저희 몇 킬인지 말하면 안 돼요.
말할 필요가 있다. 지금 둘 다 빵킬인데.
일단은 진행을 한번 하시죠. 앞쪽으로.
위쪽으로 가야 될 듯?
네, 인정.
이번 쪽으로?
자, 쏴봐라.
메인도로? 오케이.
쏴봐라.
지, 지나갔잖아.
확인했어.
뭐예요?
하나 눕혔어. 어, 잠깐만.
보인다. 네, 바사 바사.
깔끔하잖아.
샷!
깔끔 먹자. 서로 몇 킬인지 말해주면 안 되잖아.
네네. 형 공부 못했죠? 방금 일, 일 했는데.
너 사별 남다.
어릴 때 공부 못했죠?
사별 남다 여기.
아, 형 아파요.
아, 아! 아, 진짜 아파.
뒤에 쏜다.
아, 존나 아파.
다시 또. 아, 여기 여기 있다, 있다.
어디?
일 번 하나 기절. 하나 더. 왼쪽으로 뺀다. 일 번.
아.
와우! 자, 형 숨으면 됐어요. 자, 홀수 갑니까? 짝수 갑니까?
짝수.
짝수, 짝수로 가겠습니다. 짝수로.
연막 친 것 같은데?
일 번 다리 위에 보인다.
보인다. 서 있을 때 쏠게.
쏘지 말. 네, 쏘지 말자, 형. 이거 땡, 땡겨놓고 가죠. 야, 하나 있다, 다리.
연막 쪽에 보인다.
일 번 보인다. 이거 하나 핑크 쏩시다, 형. 이거 가까운 거 틀어. 오케이?
어, 하나, 둘, 셋.
하나 멀리. 나이스.
이번에도 있었다.
오른쪽 자전거 소리. 잘못 들었나?
아!
오른쪽 자전거.
아, 핵, 아, 핵이다. 이발. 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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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! 다리, 다리, 다리 돌겠다. 빨리 쏜대. 연막 좀 희한하게 깠네. 왜?
왼쪽 오른쪽 딱딱 그냥. 저 이제 노연막 말씀드렸.
나 연막 존나 많아. 연막, 연막 세 뿌려줄게. 나 연막 다 고, 고총 세 개 있거든. 그래서 뿌려, 이거. 자.
자전거 뺐다. 일 번으로 뺐어. 쭉 뺐다, 쭉 뺐다, 쭉 뺐다. 나 이제 연막 없어.
알았어. 그만 쳤어.
아, 에이야, 에이.
아, 핵, 핵이라니까.
무조건 핵이야, 무조건 핵이야. 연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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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막. 아, 제발. 아, 제발.
아, 씨발, 핵쟁이. 아, 같다. 아, 뭐, 판바닥이 있어. 아, 그러니까 이게 치킨 미션이기 때문에 그런 건 안 싸도 돼. 다리 있는 거는. 어?
아, 방금 다리요?
어. 뭔 말인지 했지?
네.
꼭대기 없다.
네, 저 밑에서 먹고 올라갈게요. 살짝. 살짝 둘.
이거 왜 줘야 돼?
너 괜찮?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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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어?
와줘, 와줘, 와줘.
아, 잠깐만. 아.
둘이야, 둘. 아직 괜찮아?
아니, 어디가?
아까 뺐다, 아까 뺐다, 얘네. 아, 뭐야. 아, 오른쪽 일 층.
아, 뭐해?
찐따방, 찐따방, 찐따방 하나. 아, 제발. 제발.
나, 씨발!
제발, 제발. 형, 제발.
아, 진짜 걸그치네. 씨발, 이 새끼. 아니, 그거, 야, 안전하게 무적인데, 그거 와, 계속, 뭐, 그거 하는데.
아, 죄송합니다, 이거.
집중해!
죽음의 기로에 섰다. 집중의 기로에 섰다. 됐다. 이제 먹으면 된다. 오케이, 빌드업 몇 가지만 지키면 됐습니다. 완벽해요, 이제.
아, 이 새끼, 와, 아, 뭐야? 야, 이게 뭐야?
어?
블랙워커인데? 뭐야? 썩이다, 썩이! 썩이다, 썩이, 씨발! 얘, 얘 잡아줘. 썩이, 썩이 라스트. 잡아, 이 새끼, 잡아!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! 일로와! 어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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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다!
업을게. 가만있어.
온다. 나이스. 세스 지렸다. 썩이, 씨발려라! 저 새끼 뭐야?
썩이 형 맞아? 아닌 것 같아.
맞아, 맞아, 썩이 맞아. 아, 맞아! 어디 간대?
나 끝방 나 끝방 나 끝방 걔 일 층이야.
같이.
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.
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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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어 와봐 와봐.
싫어.
우창으로 빼든가.
뺄까? 아, 아, 좋다, 좋다.
오케이 지금 good.
간다.
가자 가자 가자.
저 새끼 뭐야? 이따 보자.
뒤졌다. 아니 형.
와.
예? 여보세요.
음.
아, 나 떡볶이 삼촌 떡볶이 눈 팔려가지고 미치겠네 나 이거. 형, 형 이십생 이거 홀짝 뭐예요?
짝수 가자, 어떤데?
오케이 짝수 골. 서클 북캠 뜨면 바로 뛰죠 이거 그냥. 오, 아 좋다. 이 여기서 하면 된다.
나이스, 서클, 나이스.
됐다 됐다 됐다.
이거 내 쪽, 내 쪽 막아야 돼, 내 쪽.
오케이 오케이. 자, 일 번 일 번 일 번 온다 일 번 온다. 일 번 바이 뛴다.
내 시, 내 시야에서 안 보여.
하나 기절.
하나 더. 똑같은 라인 하나 더. 쌀국수?
십생 형, 형 몇 개? 나 이 킬.
나, 반킬.
이 번 바이 있다. 일어났다. 반피 아래. 나이스. 일단 여기 일 번 쓰는 애 있고. 자, 얘, 얘 앞에 밀면서 가야 된다 이거. 어, 뺀다 오른쪽으로. 이러면 오히려 좋은데? 일 번 쪽 둘. 하나 기절 상태, 하나 기절 상태. 저 이, 형 일. 지금 홀.
어.
남은 거 넷.
그럼 몇 킬로 해야 돼? 계산 좀.
삼 킬 해야지. 이거 북캠에서 나오는 거 경박 노려도 될 듯요.
뛴다.
형 북캠 조심, 오른쪽 조심.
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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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 와, 이게 안 죽어?
무리한 포지션 안 잡아도 돼. 하나하나 트레이드. 저거 뜨면은 짝. 형 몇 킬?
일, 사,
나 삼. 어?
아, 팔.
저 괜찮아요 형. 형 이제 저 형 이사하잖아요. 예. 자, 이 길만 이 길만 만들어야 돼.
아니야, 그, 그, 그거 하자. 가위바위보 하자.
네.
가위바위보, 보!
무!
가위바위보, 보!
끼!
바이.
형 팀 킬 해야 돼요.
음, 해라.
아니 아니 아니.
해라, 해라, 와.
아, 아니 아니.
해라. 아이씨, 진짜로 개.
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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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킴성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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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킴성태!
아니 오른쪽을, 아 오른쪽 왜 잡냐고. 그러니까 오른쪽을, 어? 오른쪽을 왜 눕히냐고. 가만히 좀 되는데. 나는 일부러 좀 몸, 내 맞췄지. 일부러 안 죽이려고. 못 오게 하려고.
음, 형님 이제 그 오 분 타노스 가볼까요, 형님?
오 분 다섯 뭐 킬당 오백 개야. 그냥 그냥 하면 되는 거야 이거는?
그 룰을 잠깐 설명드리자면 오 분 타노스 합kill인데 오 분 뒤에 팀 킬 가능하고요. 마지막 생존자가 합kill kill 다 가져가는 거예요, 형님. 아, 그리고 만약에 그대로 그 치킨을 먹는다 그러면은 그 오 분 타노스 동안 했던 그 킬이 천 개가 됩니다. 합kill이.
킬당 천 개가 된다고?
예, 맞아요. 예, 그것도 독식.
어, 가보자.
Let's go!
예? 아니 그, 아, 야 뒤에 총 먹었다. 뒤에 총 먹었다.
아, 중도 중도 옥상
어디?
들어갔다. 그 킬. 끝방. 예, 알았다. 다음. 저 A동 가던 거를 잡아놨고.
나이스! 와!
예.
저 안에 안에 오빠 있어. 뭐하노?
잠깐만, 장전 못했어. 아직 삼 분 남았어요, 형. 삼 분.
저 아까? 어, 저거 하자. 삼 차.
오케이. 열두 시, 형. 열두 시. 저
아니 저 같이, 아이씨,
먼저 내려갈게요. 형.
같이 좀. 아니 아니.
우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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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장. 형?
기다려봐. 이거 피
네. 나이스! 나이스! 형?
이거 타고. 어디야?
아니.
일 분 남았어. 빨리 가야 돼.
제가 먼저 몸 댈게요, 이거. 형 있다, 열두 시 있다. 일 번 건물. 이 층에 있어, 이 층.
어.
두 명 같은데?
알겠어. 이따 왼쪽. 아.
형, 내가, 형, 내가 먼저, 내가 먼저 갈게, 내가 먼저 갈게.
아, 왼쪽에 있었어.
어. 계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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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왔다. 나 들어갈게.
나이스! 나이스!
나이스.
몇 킬이야? 너?
나 육.
나 이, 팔.
팔. 십오 초인데, 제가 잡았을 때 힘들긴 해요, 킬은 더 이상.
어, 야, 딱 여기까지야.
예, 예, 딱 여기까지 맞아.
어, 이제 치킨 먹자.
네.
치킨 먹어. 깔끔하다. 전판, 와, 만천 개? 나 이번에 구천 개.
왜 나라고 하시는 거예요? 여보세요?
어, 일단 가위바위보 할 거니까 또.
아, 네, 형.
어.
해안가 뛴다.
내
자꾸 자꾸 뒤가 쌓여요 형.
어.
네.
연막치 붙는다. 붙는다, 붙는다.
오케이 오케이. 아 왔다. 미끄럼틀 쪽 하나 내렸고. 칠석에서 왼쪽 뛰던 거 잡았고. 칠성 하나 더, 칠성 하나 더. 건물 뒤에 건물 뒤 건물 뒤. 열두 시 건물 뒤.
어, 어.
갈까요? 갈게요 형님.
어, 나 추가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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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여기 열두 시 건물 뒤.
어,
형.
어.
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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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양각 얘 양각. 형.
어, 아니야, 안전하게.
형.
나이스. 나이스!
능선.
어제 우리 꼬아를 이 새끼야.
일 번. 아! 형. 치킨 더블 형. 형.
아니, 이거, 아, 이거 좀 위험. 아, 씨.
형님의 마음 확인했습니다. 저 이거 Y자 파밍 진득하게 한번 하고 올게요 형님. 어 무인도. 일 번 일 번 일 번 무인도. 대기절. 형 치킨 먹었을 때 둘 다 살아있으면 아무도 못 가져가는 거예요.
어.
네, 형 삼 창 여기 일 번 뜁니다. 오른쪽으로 나왔다. 일 번 쪽. 일 번 나무 쏠게요. 둘.
도와줘야 돼?
도와주면 좋을 듯요. 아! 아.
아, 근데 나 이거, 아, 다리.
버려 버려. 안돼 버려 안돼 버려 안돼 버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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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
어, 버려야 돼요. 안 됐어. 이거 어쩔 수 없어. 아깝다. 그거 막았으면. 아.
물에 들어가면 불 꺼져요.
오케이, 여기까지.
까비.
됐어.
어 형님 뭐 한 번 더 가능하세요?
나 룰.
다시라고 멘트 주셔가지고.
음, 당연하지. 근데 이번에는 진짜 눈치 보지 말고 서로 오 분 이후에 죽이기 어떤데? 아니면 시원하게 주먹전 어떤데?
아 진짜로?
어, 진짜로.
아 주먹전 인정.
오 분 따라서 존나 둘 다 개빡세게 하고, 그 다음에 주먹전.
오케이? 풀피 채운 다음에 풀도핑하고.
어. 응.
오케이.
가보자, 예!
오케이, 개빡 집중! 딱 오 분!
아, 아, 씨발, 안 붙어. 일 층에 둘. 아, 뭐, 아, 시지 먹어줘.
시집 못 먹어.
아니, 먹어.
못 먹어.
아니, 아니, 그럼 나, 아, 아니,
먹어줄게, 먹어줄게. 먹었어. 무적 왔어, 무적.
앞사해줘?
아니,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올라와 있다. 기절. 킬 떴고. 하나 더, 무적 하나 더.
나 딴 거자, 오케이. 와! 와, 방금 뭔 샷발이야, 씨발.
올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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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랐다. 없애줘, 없애줘, 없애줘. 오른쪽 올라있다, 오른쪽 올라있다.
아.
기다려. 온다, 왔다, 왔다, 오른쪽, 오른쪽.
아, 뭐야, 뭐야, 뭐야.
야!
나이스. 몇 분 남았어?
삼 분 십 초, 삼 분 십 초, 삼 분 십 초. 살짝 가든가. 나이스.
삐덕 있다, 삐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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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덕.
내가 할게, 비켜봐.
들어간다. 붙었다. 삐덕, 일 층.
오른쪽. 나이스.
간다.
나이스. 일곱 시 가든가. 건물 안에, 건물 뒤에. 하나 바사고, 일, 이제 아홉 시. 바사고.
나이스! 몇 킬 했어?
저 육.
나 오. 나이스.
십일 미쳤다.
자, 십이 킬. 와, 저 옥상에서 시원하게 하자.
오케이, 확인, 확인, 확인.
어떤데? 준비됐나?
네, 준비했습니다. 고!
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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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
님 별풍선 오천 개 오아야.
아!
아! 아! 씨발, 타임! 아, 타임! 아, 다시 해야 돼. 다시 해야 돼. 아, 아, 아니, 말 안 되지. 아, 다시 해야 돼. 아, 이거.
아직 안 죽었어, 아직 안 죽었어. 형, 야, 이거 죽어야 인정이. 아직 안 죽었어, 오케이?
두 마리 있다.
네. 중통 하나.
오케이.
하나 기절. 하나 기절.
나이스.
네가 생각해도 추잡제?
형?
키키키키키우.
형? 형? 형?
어.
형?
나이스! 나이스! 다시 하자.
아, 씨발 뭐에 맞는 거야? 축하! 아!
야!
아!
들어올 땐 네 맘대로, 나갈 땐 내 맘대로. 다시 비춰.
오케이, 구상초.
오케이.
쟤네 시체 어디 있는데?
엘에이치 이 층에 있는데 이 층 중통.
월초부터 이레츠 잡다 사람.
아, 오케이. 나 이거 아예 힐팀.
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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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니 힐템.
각자 살자.
박자 달자 확인. 자, 마지막에는 총으로라 팀 킬 하는 걸로 그러면.
음.
오케이. 형 여기 비상호출 있었는데. 형 여기 비상호출 있었는데. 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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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 봤나? 분명. 형. 뭐 부른 거예요? 아니. 그 문제 없죠 거기? 제 쪽은 문제 없어요. 들려요 형님?
저, 저!
와 나이스 세이브. 미쳤다. 말 안 된다. 내 창고 왔다 형.
더 줘? 더 줘?
괜찮아? 말만 도와줘 도와줘. 행동 아무것도 안 하고. 어? 말만 어? 말만 도와줘. 말만 도와줘 도와줘. 어?
아, 내 빨리 닦을 거 이 새끼들. 아, 아 괜히 안 닦아가지고. 괜찮아?
문제 없어. 문제 없어!
괜찮아?
문제 없어! 씨! 김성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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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성태!
낭만나그네님.
아, 이만 개 쳤네. 빨 새끼. 삼천 개 쳤네. 씨발.
나 여기 있어, 여기서 있어. 이렇게 너만 보며 기다려 난. 오 나의 birthday처럼 저 데이트처럼 너를 기다려 When are you? 나 거기 있어, 거기서 있어. 이렇게 나만 보여 기다려 나. 하얀 솜사탕처럼 저 키스처럼 Together 어쩌고 저쩌고.